예, 반갑습니다. 불자 여러분. 어, 오늘은 어, 부처님께서 부처님께서 어, 우리 일반 대중이나 우리 불자님들한테 어, 얘기한 것 중에서 아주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래의 가르침, 부처님의 가르침은 뭐냐? 어, 그리고 부처님은 그 당시에도 당시에도 산재해 있는 종교, 나머지의 종교와 어떤 것을 차별을 가지고 얘기를 했을까? 어, 다른 종교하고 다른 점이죠, 불교가 되게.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여래의 가르침은, 여래의 가르침은 좋은 벗이고 또 우리가 같이 함께하는 도반이니라 그럽니다. 여래의 가르침은 우리가 벗이기도 한다고 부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 벗이냐, 그 진리가. 첫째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그 여래의 가르침은 가장 현실적입니다. 실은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현실적입니다. 현실적인 게 뭐냐? 있는 그대로 보는 겁니다. 그게. 그래서 우리 부처님께서 예를 들어서 그 비가 오면 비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뭐 바람이 불면 부는 방향으로 가고 어떤 요행이나 기적이 아닌 그대로의 현실적인 그 불교 공부법입니다. 거기에. 그래서 우리가 부처님께서 우리 세상에서 어 생사, 나고 죽는 문제, 나는, 나면은 사물이 태생하는 그 모습을 관찰하고 죽으면 그 모습을 관찰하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가 진료, 진리로 향해 가는 것. 그래서 현실을 그대로 있는 보는 그런 현실적인 종교가 불교 여래의 가르침입니다. 또한 부처님 가르침, 여래의 가르침은 뭐냐? 인과의 가르침입니다. 쉽게 말해서 어, 우리 콩 심은 데 콩 나지 절대 콩 심은 데 팥 안 납니다. 거기에 반드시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거예요.
원인과 결과가 명확합니다. 거기에. 그래서 우리가 좋은 일을 행하라, 선한 것을 행하라, 나쁜 것을 행하지 말라. 그런 자체가 가장 인과의 그 불교가 인과, 여래의 가르침이 바로 인과의 법칙을 따르고 인과의 법칙에 순응하면서 그것을 나중에 참다운 공부법으로 승화시키는 것이 바로 여래의 가르침입니다. 그 다음에 여래의 가르침이 뭐냐? 거기에 실천의 가르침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생로병사 모든 고통이 있다, 고뇌가 있다. 그러면 있는 것을 바로 볼 거 아닙니까? 그러면 바로 보는 상태에서 그러면 진리를 추구하는 방법, 실천하는 방법, 행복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주는 종교가 바로 불교입니다. 거기에. 그러면은 우리가 십이연기에 모두 이 세, 사바세계에 무명에 휩싸여 있는 그 사바세계에서 생로병사를 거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우리가 바라밀을, 육바라밀과 팔정도를 실천하는 것, 바로 보는 눈으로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우리가 열반의 길로 가는 그런 실천의, 실천의 종교가 바로 불교다. 여기에 다음에 이제 중요한 대목이 하나 있습니다. 불교는 뭐냐? 불교는 진리를 향해 가는 길, 그것이 바로 열반의 종교입니다. 열반의 종교는 우리가 열반은 죽고 나서 가는 길이 아니고 이 세계 속에서, 이 세계 속에서 행복을 느끼고 행복으로 나아가는 그 길이 바로, 그 길이 바로 열반의 길입니다. 그게. 그래서 고통으로부터 해방되고 고뇌로부터 뛰어넘고, 뛰어넘으면 우리가 행복의 그 길로 가자, 행복의 그 길로 가자고 해서 열반의 길을 제시해 주는 것이 바로 부처님이십니다. 그게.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부처님께서는 가장 현실적으로 얘기하십니다. 거기에. 또한 부처님께서는 정확한 인과를 얘기하십니다. 또 부처님께서는 진리를 향해서 가는 그 길을 정확히 제시해 줍니다. 거기에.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핵심 포인트입니다. 예. 그래서 불교는 결코 요령도 기적도 우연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인과의 법칙에 우연이 없지 않습니까?
정확, 우리가 이것을 선행을, 선업을, 나쁜 길이면 좋은 길을 닦고 닦아서 또한 내가 오늘은 옳지 않은 일을 했다 그러면 다시 참회를 하고, 참회해서 새로운 마음으로 또 다시 선업을 쌓는 좋은 일을 행하는 그 마음으로 간다가면, 간다가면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 진리의 길, 열반의 길, 그 행복의 길로 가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우리가 어, 부처님께서 음, 여러 제자들에게 우리 아함경을 보면 어, 어쩌면은 가장 살아생전에 가장 현실적이고 또 부처님의 숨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 그런 경이 아함경입니다. 아함경에 보면 대부분의 어, 우리 시골의 마치 시골의 할아버지처럼, 어쩌면 시골의 스승처럼 그렇게 어, 우리 제자들뿐만 아니고 여러 마을 여러 곳에서 법문할 때도 아마 분명히 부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을 겁니다. 아주 어렵고 아주 뭐 고급스럽고 거창한 표현도 아니고, 또 부처님께서 그 당시에 당시에도 여러 세계 종교가 그렇처럼 어떤 종교 행사를 할 때는 무슨 동물을 잡아서 바치지 않습니까? 인도 사회도 마찬가지였단 말이에요. 양을 바치거나 뭘 이렇게 바치거나 그럴 때 부처님께서 어, 거기에 대해서 단호하게 단호하게 그 생명에 대한 존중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어떠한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어떠한 종교적인 형태에서 생명을 죽이는 행위는 절대 하면 안 된다. 그 얘기를 반드시 하십니다. 그러면은 어, 그 수백 년 동안 수천 년 동안 이어왔던 관습을 부처님께서 깨트리는 비판적인 말씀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 생명에 대한 관점을 그 당시에도 했단 말이에요, 분명히. 그러나 지금도 그걸 다시 돌이켜보도, 다시 돌이켜봐도 어, 우리가 그 말을 따르고 수긍할 수밖에 없는 맞는 얘기지 않습니까? 엄연하게. 그리고 또한 부처님 그 당시에 누구나 누구나 어, 양반뿐만 아니고 브라만뿐만 아니고 어, 불가촉 천민, 노예까지, 그 어떤 천민까지도 모두 다, 모두 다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면 누구나 누구나 아라한이 된다, 누구나 부처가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고화를 막론하고 여기에 그것은 지금 보면은 별것이 아닌 것 같지만 당시 이천육백 년 동안, 이천육백 년 전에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은 가히 혁명과도 같습니다. 거기에 아까 얘기했듯이 계급을 타파하고 그 다음에 모든 그 당시에 간섭의 생명을 죽이는 행위를 깨부시고 또한 하물며, 하물며 남자 여자 뭐 우리가 음 몇십 년 전만 해도 불과 몇십 년 전만 해도 우리 여성분들, 여성분들은 성직자의 감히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성직자가 되지도 못했단 말이에요. 거기에. 근데 부처님께서는 이천육백 년 전에 이미, 이미 부처님께서는 여성들도, 여성들도 충분히 출가하여, 출가하여 아라한과를 깨달음을 충분히 얻을 수 있다라고 반드시 얘기하십니다. 거기에 그러한 모든 생명에 대한 평등사상, 생명에 대한 존중사상, 그 모든 것들은 뭐냐면, 어, 바로 보는, 바로 보는 정견이 있고 누구나 와서 듣고 누구나 와서 느끼라. 내견이라고. 와서 느끼면, 와서 보면 안단 말입니다. 거기에 정확히 사물에 대한 직관도 마찬가지고 어떤 우리가 말하는 하늘을 떠돌아다니는 법문도 아닐 것이며 기적을 말하는 법문도 아닐 것이고 요행을 바라는 법문도 아닙니다. 거기에 있는 그대로부터 해방되는, 우리가 고뇌나 고통으로부터 해방되는, 생사를 해방되는, 생사의 그런 윤회로부터 해방되는 그런 법문, 그 법문을 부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clears throat> 있는 그대로 사물을 바로 봐서 그대로 느끼고 그대로의 그 길로, 진리의 길로 행할 때, 행할 때 영원한 행복의 길, 열반의 길, 니르바나의 그런 행복의 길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모든 불자 여러분들도 항상 보고 느끼십시오. 그리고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와서 보라, 와서 느끼라. 거기에 얼마나 자신 있고 얼마나 당당하고 얼마나 위대한 법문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불자님들도 부처님같이 공부하시면 반드시 이 생에 부처님이 되시리라 확신합니다. 모든 불자님들 건강하시고 성불하십시오.